할렐루야. 오늘 시간에 같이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사도행전 이십팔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팔 절 말씀부터 삼십일 절 말씀까지, 이십팔 절 말씀부터 삼십일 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읽으면서 같이 또 은혜 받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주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품어주시고 쉬게 하시고 또 하나를 우리에게 허락하시사 이 새벽에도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똑 만나를 이 시간도 받기를 원합니다. 말씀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고 성령님이시며 길이요 진리요 지혜 능력이요 치유요 축복이오니 이 시간도 말씀의 권세와 권능과 생명의 큰 능력의 역사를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이루어 주신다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의 큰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받는 우리의 자세가 중요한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자세로 경청하고 경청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받고 순종하면, 여러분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소유가 복이 되면 형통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 여러분 삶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또 말씀이 증거되고 선포되고 읽어질 때마다 우리가 꼭 대답, 화답해야 될 말이 있는데 그 말은 아멘입니다. 아멘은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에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느니라. 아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말입니다. 또 아멘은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 내 삶 속에서 그렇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내 속에 있는 신앙을 소리를 내서 하나님께 고백으로 올려드리는 거예요. 또 아멘은요, 우리 마음의 소원의 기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꼭 증거되고 선포되고 읽어질 때마다 준비하고 있다가 아멘으로 화답해서 여러분 말씀에 꼭 체험해 또 주인공이 간증의 증, 증거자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반복이 능력입니다. 자, 지금 우리는 지금 사도행전 말씀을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십팔 장 중에 지난 시간까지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이십팔 장은 로마에 도착했고, 지금 로마에 도착해서 그 다음에 이제 어, 새 방을 얻었어요. 방을 얻어서 그곳에 어, 어떻게 보면 지금 거택 연금 상태입니다.
특별히 은혜를 베풀어서 죄수지만 로마 감옥에 가두지 않고 또 이렇게 집을 얻어서 거주할 수 있도록 가택연금 상태로 특혜를 준 상태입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에 이 바울 사도가 유대인들, 높은 지위인들을 초청해 가지고 그들에 대해서 복음을 증거하려 내가 여기 온 것은 사실 여차여차해서 그 다음에 유대인들의 이렇게 계속적인 문제 제기로 말미암아 내가 이렇게 상고하게 되었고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 그리고 이제는 내가 여기 온 것은 너희들을 위해서 어떤 뭐 보복을 하려는 것은 아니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그런 것은 뭐 지금까지 지내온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런 상황 뭐 등등 모여서 뭐 전도 여행했고, 그 다음에 뭐 있었던 일, 그 다음에 또 오게 됐던 상황, 오면서 일어났던 일, 뭐 독사에 물렸던 일, 그 다음에 뭐 등등 이런 것들을 많이 다 얘기하게 아니, 아니겠어요? 그런데 특별한 것은요, 지금 마지막으로 바울 사도가 이 로마에 와서 증거하고자 하는 첫 번째 대상이 뭐 누구냐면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그들에게 복음을 제시하기 위한 거예요. 바울의 의도는요, 다른 게 없습니다. 너희를 죽이고 살리고 뭐 잘잘못을 따져서 너희를 뭐 어떻게 해야겠다, 뭐 용서하겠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어떻게 해서든지 유대인들에게 그들에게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지금 이 복음을 증거하는 거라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복음을 지난 시간에 이렇게 모아놓고 복음을 증거하는데 그들이 사실은요 궁금한 거예요. 그리고 한 번 모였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날 또 날짜를 잡은 거예요. 우리 또 와도 되겠느냐, 아니면 또 와라. 그래가지고 왜 여러분, 바울 사도가 정말 언변도 좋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의 능력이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복음의 성령이 열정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그 말을 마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하나같이 증거하고 죽이려고 모함하러 왔던 유대주의자들이 뭐였어요? 다 감동받았거든요. 왜? 성령의 역사를 목도하는 거거든요. 그들의 감동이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감동의 감정의 감동의 마음을 성령에 주시는 마음을 그들의 율법주의들로 그 세상의 어떤 율법주의들 관습 때문에 누르고 억제하고 하지 못하는 그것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지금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냥 강론을 막 하는 거예요. 뭐, 뭐 하나님 나라는 어떻고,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율법 선지자들이 예언한 것들이 이렇게 이루었다. 그래서 그 이것들이 다 예언된 것이 아니냐. 얼마나 말씀을 바울 사도가 모세오경뿐만 아니라 율법을 다 능통한 사도이기 때문에 어떤 말씀이든지 갖다가 다 예언자, 예언자들이 이렇게 말하지 않았느냐. 그 예언이 이렇게 성취되었고, 이사야 선지자가 얘기했던 건 이렇게 성취되고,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했던 것이 이렇게 얘기되고, 학개 말라기 선지자들이 이렇게 했던데 지금 이런 상황이 예수 그리스도께 오셔가지고 이것들이 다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아니냐.
여러분, 이 말을 들을 때 여러분 모르는 사람도요 감동받아요. 이방인들도 이 정도 하면요, 아 진짜 맞다라고 다 순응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그 말을 듣고 나가는 사람 중에는 듣는 사람도 있고 안 듣는, 안 믿는 사람도 있더라 라는 말이에요. 이게 문제예요. 그게 뭘 말하는 거면 자기 관념, 자기 내가 복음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은요 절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감동이 와도 그것을 순응하지 않아요. 맞기는 맞는데요, 아는 것 같은데요, 그런 것 같은데요, 그러고요 안 바꿔요. 이게 참 고질병입니다. 이게 신앙의 사람 속에서요 큰 고질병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겁니다. 맞기는 맞는데요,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는데요, 그런 것 같은데요, 아 좋은데요, 안 해요. 못 고쳐요. 왜? 속의 관습이, 유대인들이 그래요. 자기 습성의 관습이 배어 있어서 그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령을 주도하는 힘을 따라갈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왜? 영적 힘이 없다 이 말입니다. 영적 힘은요 다른 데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있고 훈련하는 가운데 나오는 것이지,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이게, 물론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은요 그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이 바울 사도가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예요. 안타까워. 그래서 그 부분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지난 시간에 이 백성이 듣기는 들어도 보기는 보아도 깨닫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심지어는 귀도 눈도 어두워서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치유해 주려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를 덧입지 못하는구나. 안타까운 거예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역사를 이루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 아니 그 시간에 그 말씀을 왜 하겠어요? 그, 그 순간에 그 말씀을 왜 주시겠냐 이 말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매 예배 시간마다 말씀을 주는 것은요, 그때 그분의 그 있는 장소에 그 하나하나 모든 분들에게 해결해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응답이라 이 말입니다. 그걸 못 보는 거예요. 그걸 못 보기 때문에, 그걸 못 듣기 때문에요, 그 말씀을 못 가져간다 이 말입니다. 못 받아들여요. 가져가면, 그 말씀을 가져가면, 그 말씀을 가져가면 하반절에 있는 것처럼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고쳐주는 역사, 해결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왜? 말씀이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그렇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 여러분, 이 마음 속에서 바울의 마음이 안 느껴지냐 이 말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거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하나님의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라, 들, 들으리라 하니라.
자, 이것이 사도행전 십삼 장 부분에서 이것이 언급했던 부분도 있고 이사야 사십구 장도 언급했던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말이 무슨 말? 그래서 너희들이 그렇게 안 받으니까 이것이 이방인에게로 가더라. 이것이요, 영적 의미입니다. 마치 이런 거예요. 여러분, 원래는요, 야곱 에서가 축복을 받게 돼 있습니다. 원래는 에서가 축복을 받는 게 율법 말씀의 원칙이었어요. 그런데 장자의 명분을 우습게 여겨요. 그리고 결국은 야곱으로 갑니다. 야곱이 이스라엘 자손, 이스라엘의 선조가 열두 지파를 증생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근원이 되어버리고 말았잖아요. 말이에요. 원래는 에서가 해야 되는 거예요. 에서가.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 이들이 가야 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이방인에게로 넘어가더라. 이 말을 영적으로 더 사모하는 자들이 아니, 이것을 받아들이는 자, 이방인 아니 선택받은 자가 아니더라도 받아들이는 자가 가져가더라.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 빼앗기지 마세요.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십칠 절 사십팔 절 볼 건데요. 사십칠 절 들어보세요. 시작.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예, 이방의 빛으로 삼아. 예, 땅끝까지. 그 다음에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예, 지금 바울 사도가 그렇게 이방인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이 말을 들은 이방인들은 다 듣더라고 말해요. 그래서 땅끝까지 복음의 증거니 증거가 되더라라고 말합니다. 심지어는 사십구 년 두루 퍼지더라 그래요. 자, 오늘 이사야 사십구 장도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육 절 말씀을 인용한 건데요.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자, 이것이 복음의 이사야의 선지자했던 그 예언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이방인의 복음의 땅끝까지 구원을 하게 하리라고 하신 그 사명을 지금 뭐예요? 이루고 있는 것을 말하고 있더라 이 말입니다. 자, 이십구 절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들을 다 영접하고. 자, 지금 바울이 어디에 있어요? 지금 셋방하고 살고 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가톡, 가택 연금하고 연금, 지금 연금돼 있는 거예요. 그만큼 자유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가지 못하니까 그 집에 찾아오는 사람들에 대해서 계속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언제 어느 정도 어느 이태라는 말이 이태라는 말이 이 년을 두 해, 이태는 두 해, 이 년을 가리키는 거예요. 지금 이 년 동안, 그러니까 이 년, 이 년 동안요, 이 재판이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지금 두고 있는 거예요.
그냥 어떻게 보면은요, 빨리 그냥 보통 재판을 이루면요, 이렇게 재판 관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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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언어 중에 하나가 이걸 뭉갠다 그래요. 뭉갠다고. 이걸 기간이 있어요. 원래 재판이 이게 시행되면 이것을 어느 기간 안에 끝내줘야 됩니다. 그런데 그걸 끝내지 않고요, 그냥 계속 그냥 이렇게 뭉개, 뭉갠다 그래요, 보통. 왜 그것을 빨리 끝내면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하고 그냥, 그리고 그냥 어부리 나중에 가서 얼음, 얼버무려 해가지고 끝내려고 하는 그런 의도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지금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 바울 사도의 재판을 이 년 동안 하잖아요. 이 년 동안. 벨릭스 때도 아마 그랬을 거예요. 벨릭스 때도 아마 이 년 동안 자기가 끝내야 되는데 안 끝내고 베스도한테 아마 넘긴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원래는 빨리 끝냈어야 되는데 일부러 유대인의 눈치 보면서 안 끝냈거든요. 그리고 베스도한테 넘겼어요. 그러니까 이들을 이 년 동안 이렇게 새, 새 집을 얻어서 살고 있을 때에 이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을 찾아오게 했고 그들을 영접했다는 말은 그들에게 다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복음을. 그것을 삼십일 절 말씀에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바울은 신분이 뭐예요? 죄수입니다. 지금 여러분 가, 가택연금을 받고요, 어떻게 보면 눈치를 보고 어떻게 보면 자기가 살 방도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전혀 환경에 개의치 않아요. 감옥에 가면 감옥에서 복음을 증거하고요, 매 맞으면 매 맞을 때 뭐예요? 백부장에게 증거하고요, 그 다음에요 배 위에서도요 증거하고요, 그 다음에요 배 위에서 또 원주민들에게 그냥 담대하게 증거하고요. 이렇게 하는 이 바울의 모습 속에서 그는요 하나도 꺼리낌이 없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이것은 사명의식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전파하는 거예요. 이것은 복합적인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전파는 하나님 나라와 오신 예수와 메시아와 그 다음에 부활과 그 다음에 그 구속의 원 사건, 은혜의 사건, 구원의 사건, 그 다음에 심판의 사건을 말하는 것이 전체적인 것이 하나님 나라란 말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에 관한 것을 거침없이 담대하게 하이킥이, 바울 사도는 담대하게 증거. 우리는요, 우리에게 주신 사명, 이것은 바울 사도에게만 준 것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 사명을 담대하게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함께함의 은혜를 이 바울이 감당한 이 바울 사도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 이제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책거리 해야 돼요. 강해를 다 마쳤으니까 또 로마서가 아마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될 겁니다. 여러분 은혜 가운데 또 준비하시고 기도로 준비하시면 하나님께서 큰 은혜 말씀을 통해서 더 큰 은혜를 반드시 체험하도록 해줄 줄 믿습니다. 오늘 시간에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기도를 통해 인도할 줄 믿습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가정과 자녀와 사업장을 위해서 주 아무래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고 저 축복하시고 인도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와